반질하네, 안 그래?
그러니까.
어, 안 그래도.
좋네, 피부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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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피부 좋지? 반짝반짝하다 지금. 볼때기 그 사진에는 볼때기 터질라 하네.
문신충.
응. 볼때기 터질라고 하네.
문신충인데, 응, 이란다. <laughs>
모든 전 한 봉다리 살까? 거든.
아, 얼마나 피부 좋아지려고 진짜 미스트까지 할매가 68세.
그래. 그러고 해야지. 내가 피부 좋네요 이란다 아가씨가. 그 아파트 아줌마들이 주민들이.
자랑 타임. 응. 입이 왜? 뭐 읽는데 안 보이는데 읽는 척 안 오.
이거 가방에 얘가 외출할 때 뿌리면 되거든. 하면 스스로 뿌려주면 되거든.
안 보인다 해가 돋보기 없어서. <laughs>
니 좀 읽어봐라.
먹어라. 먹방.
자, 저녁에 집에 가서 골라줘.